자, 여러분 이제 삼 점 투시 할 건데, 삼 점 투시 어떻게 보면 일 점 투시나 이 점 투시보다 더 쉬울 수 있어요. 왜냐면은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 점 투시랑 일 점 투시 같은 경우에는 수평 방향, 수직 방향 고정되어 있는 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헷갈릴 수 있는데, 삼 점 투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 눈에 더 익숙한 투시다 보니까 더 당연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고 이해하기 더 쉬울 수 있어요. 근데 그리기에는 지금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 이제 글씨를 쓸 건데, 이 글씨를 쓰는 것 자체가 형태가 복잡하다 보니까 투시를 이해하는 데는 쉽지만 그림 그리는 데는 조금 더 난해하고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것만 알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투시, 지금 저희가 투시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투시라는 두 글자의 두께를 넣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투시라는 글자를 보면은 다 이제 직선으로, 직선과 곡선 요소로만 이어져 있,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분들 이름에 보통 이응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응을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따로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사실 원이랑 타원이거든요, 그림 그릴 때. 그래서 한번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삼 점 투시이기는 하지만 과투시가 아니라 평투시, 투시의 정-, 정도가 많지 않은 평투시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이응을 쓸 때 본인이 처음부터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은, 글씨를 쓸 때 보면 이응을 완전한 정원으로 쓸 때도 있고 살짝 이렇게 둥글게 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글씨를 디자인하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디자인의 인자를, 여기 인자를 쓴다고 할 때 인자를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받침에 들어가는 이응 같은 경우에 창, 창하의 창자를 한번 해볼까요? 창 이렇게 쓰면은 자음 모음까지 쓰고 다시 온 이 자음 받침을 이렇게 동그랗게 쓸 건지, 아니면은 이 좌우의 폭에 맞춰서 살짝 타원으로 이렇게 꽉 차게 쓸 건지, 이거에 대해서 확실한 플랜을, 계획을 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은 정원으로 그리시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원을 그릴 때 일단 바로 원을 그리게 되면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리고 세로폭이랑 가로폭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헷갈리실 텐데, 투시에 맞춰서 일단 이거를 미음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사각형 투시 상자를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에서 정확히 절반, 여기에서 정확히 절반, 절반, 절반에 이 접점, 하나의 접점으로 만나도록 이렇게 그려주시면 삼면이 보이는 투시에서도 그리는데 어렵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정원으로 이응을 쓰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투시 상자를 그릴 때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앞면 같은 경우에는 정사각형으로 그려줘야겠죠. 그러니까 이 가로랑 세로의 길이가 일 대 일이 되도록, 이 길이가 달라지면은 당연히 정원이 안 되겠죠. 그래서 비슷하게 최대한 일 대 일의 느낌으로
절반을 할 때도 방법이 있죠. 팔점법처럼
정확하게, 아, 그렇죠.
아, 한다면
제, 아, 죄송합니다. 제가 눈대중으로 했네요. 또 이 정확하게 이걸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길이를 재는 게 아니라 어떠한 투시에서든지 간에 양 꼭지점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연결을 하면, 이렇게 연결을 하면
중심이 생겨요.
정확하게 만나는 한 점이 생기겠죠. 그죠? 이 선을 가지고,
이제 투시에 맞춰서.
그렇죠. 네, 정확하게 이렇게 눈대중으로 하니까 살짝씩 일 밀리미터씩 빗나가긴 했네요. 이렇게 여기 점, 여기 점, 여기 점, 여기 점, 네 점이 나오겠죠.
음흠.
그죠?
네.
네 점이 나오고 이 안에 이제 원을 그려주면 되는데, 앞에서 봤을 때는 우리는 정원을 그리기로 했지만 실제 그림을 그릴 때는 여기서 타원을 그려줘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타원을 그려줄 건데, 아, 그러면은 여기 점을 만난, 만나는 접점을 이루는 타원을 그려주는 것까지는 이해를 했는데, 그럼 이렇게 동그랗게 그릴 수도 있고 더 넓게 그릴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려야 하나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사실 백 퍼센트 정확한 방법이라는 건 없지만 보통 타원을 그릴 때 요 한 칸 있죠. 요 한 칸에 이 대각선을 세 개로 나눠서 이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이 지점, 그러니까 안쪽이 더 넓도록 한 요 정도를 지나는 타원을 그리면 어느 정도 형태가 일치한다라고 이제 저희가 많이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지나게끔 타원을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원 그리는 방법을 팔점법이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그렸습니다. 요렇게 그렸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안쪽에도 원을 그려줘야겠죠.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잖아요. 이응은.
네.
그 받침 이응을 쓰기 전에 이, 이 자음 모음을 썼잖아요. 이 자음 모음의 두께와 일치하도록 어느 정도 두께를 만들어주고 그 안쪽에 이 타원이랑 똑같은 모양이지만 비율만 축소된 그 타원을 그대로 그려주면 되겠죠. 두께를 유지한 채. 네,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두께는 어떻게 될까요? 이 방향이랑 당연히 이렇게 평행하겠죠. 평행하고, 사실 정확하게 그리려면 이 바닥 또한
투시에 맞춰서
투시에 맞춰서 <laughs> 안 보이는 바닥 또한 그려주고, 네, 하는데 지금은 간단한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그려줘야죠.
이 점이랑 또 평행하게 이렇게 딱 내려오고 이 점이랑 또 평행하게 내려오면은 네 점은 아니지만 앞에 눈에 보이는 두 접점이 보이겠죠? 두 접점이 보이면 이, 이 타원이랑 똑같은 타원을 여기 지나가게 그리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앞에 보이는 여기까지만 그리면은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얘가 사실 이렇게 돌아가면 여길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네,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됩니다.
구멍이 뚫린 게 보여요.
사실은 이 안 보이는 이 안쪽까지 그려줘야 돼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 두께가 예를 들어서 뭐 A, A 정도다. 그러면 이 두께도 A 정도여야겠죠. 그죠?
음흠.
여기까지 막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 뚫려 있는 구멍이 눈에 보여야 정상이기 때문에 이것까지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돌리면 투시에 맞는 두께가 있는 이응이 완성이 됩니다.
네,
이거를 한번 천천히 보시고 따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전을 들어가시기 전에 똑같이 한번 따라 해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구간 반복을 하셔가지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이게 사실 지금 글씨를 쓰는 거지만 투시에 맞는 원기둥을 그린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투시라는 글씨를 저는 그릴 건데, 그 글씨를 어떤 모양이랑 어떤 간격으로 그릴 건지 먼저 평면도로 디자인을 살짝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뭔가 그리시기 전에 보고 그리시는 게 아니라면 이제 스케치, 아이디어 스케치를 해야 돼요. 해야 돼서, 자, 그다음 소실점 같은 경우에는 좀 과투시가 될 수는 있지만 되도록이면은 화지 안쪽으로 보이는 게 설명하기 좋아서 저 같은 경우는 양 꼭지점이랑 가운데 아랫편에 정 가운데에 세 개의 소실점이 위치하도록 글씨가 들어올 외곽선을 먼저 정육면체가 나오도록 만들어 줄게요. 근데 글씨를 이렇게 과투시로 그리다 보면 이 아마 저는 그리지 않아도 지금 눈에 뻔히 보이는데 시옷 같은 경우가 굉장히 그리고 나면은 시옷처럼 안 보이는 느낌이 날 거예요. 네, 요 안에 투자가 오고 여기에 시자가 오도록 계획한 데랑 일치하게 가로랑 세로 중앙선을 보조선으로 활용을 할게요. 근데 이, 이거를 지금 눈대중으로 하기에는 투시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중앙선을 잡기가 힘들 거예요. 그러면 이응 있죠. 이응을 그, 그릴 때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대각선을 서로 그어주면은 정확한 중앙선의 위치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그어주면 여기가 이제 중앙선이 되는 거예요. 중앙선이 위치할 선이 되는 거고, 다시 이 중앙선 또한 소실점과 연결시켜서 이렇게 그어주면 여기가 중앙선이 됩니다.
아마 시작하는 게 막막한 분들도 있을 텐데 박스를 만든 다음에 어, 거기다가 한, 한 면에만 일단 자음이나 모음을 정확하게 그려주고 두께를 그려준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쉬울 수 있어요. 육면체를 만들고 그 안에 투시에 맞는 글자를 넣고 두께를 넣는 거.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시옷의 끝부분이 양 모서리까지 와야 되기 때문에 네, 그 다음 이제 두께 만들어줘야겠죠. 여기 모서리도 해주고, 지금 보조선들이 많기 때문에 정리를 해주면서 보조선을 제외한 실제선들은 한 번씩 다시 강조를 이렇게 해주면 보기가 편할 거예요.
네.
투자. 투자는 원래대로라면은 중앙까지가 티읕이고 밑에부터 모음이 들어오는데, 그 간격을 중앙부터 밑으로 간격을 주기로 했는데 여기가 과투시가 돼서 여기 너무 커, 커져 보이니까 간격을 여기 중앙부터 위쪽으로 좀 끌어당겨 줄게요.
커져서
그러면 여기가 중앙이 되겠죠. 이 중앙을 또 두, 소실점에 맞게 보조선으로 그려줘야겠죠. 그래야지만 이 티읕의 가운데 획이 이 위로 올라오게끔 그려줄 수 있겠죠. 정확하게. 이게 굉장히 힘든 작업이지만 이 작업들이 끝나고 나서 완성된 글씨가 딱 입체로 보였을 때 재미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사실 안 보이는 선들이 있어요. 이 선들이랑 이 선들이 만나서 여기서부터 만나가지고
꺾이는 부분.
아, 이런 것도 중요하죠. 네, 이렇게 글씨가 써질 수가 있습니다. 마카로 살짝
네.
톤을 줘볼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조금 뭐 번지고 보조선들이 좀 많고 그래서 지저분해 보이기는 하지만 과정은 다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한번 여러분들 이름 따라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응이 이름에 자음이든 모음이든 들어가시는 분들은 원기둥을 미리 그리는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고, 설명이 잘 이해가 안 되시면은 계속 반복하면서 다시 보시고 꼭 제대로 그리시고 넘어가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그리실 때 만약에 너무 과투시가 좀 그렇다 하면은 여기서 소실점을 이 박스 바깥쪽으로 잡아도 상관없으니까 투시만 좀 잘 맞춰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투시의 기본적인 원리랑 일 점 투시, 이 점 투시, 삼 점 투시 이제 하나씩 그려보면서 알아봤는데, 투시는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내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죠. 만약에 잘 이해하지 못하고 넘어가고 그리고 그림을 그려, 그렸을 때 사람 눈에 가장 먼저 그 틀린 부분이 띄게 되는 게 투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면은 좋을 뿐만 아니라 꼭 그렇게 해야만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투시에 맞게 그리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소실점과 눈높이와 뭐 지평선, 지면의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을 같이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서 투시를 이해하는 게 진짜 이해한 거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